왜 왔냐면 제가 좀 관심 있어 하는 퍼터 브랜드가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인 씨모어라는 퍼터 브랜드에서 이번에 새롭게 퍼터가 출시가 됐다라고 해서 이렇게 퍼팅 연습장을 한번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자, 요즘에 좀 퍼터가 잘 안 돼서 좀 퍼터 한번 바꿔볼까? 라는 고민이 좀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을 좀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릴 거니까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릴 퍼터가 바로 씨모어 브랜드의 미니 자이언트 커브백이라는 퍼터입니다. 자, 이번에 새롭게 나왔어요. 이 씨모어 퍼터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 씨모어만의 독창적인 아이덴티티가 있죠. 자, 바로 빨간 점, 즉 레드 도트이라고 하는 포인트가 퍼터에 다 형성이 되어 있어요. 자, 이 레드 도트이 뭐냐? 이 퍼터 힐 쪽 부분에 보면은 이 빨간색 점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이 빨간 점을 통해서 우리가 정확한 셋업, 즉 alignment를 형성을, 형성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일관성 있는 셋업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왜냐? 그냥 빨간 점만 어드레스를 했을 때 샤프트에 가려서 안 보이게만 하면 돼요. 근데 만약에 빨간 점이 보인다. 자, 그러면은 내가 헤드 페이스면을 너무 열어놓고 어드레스를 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너무 닫아놓고 하거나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내가 좀 일관성 있는 퍼팅을 하고 싶다, 그리고 숏퍼팅에 내가 정말 약점이 크다 하시는 분들은 이 미니 자이언트 퍼터 정말 큰 도움 되실 거예요. 숏퍼팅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헤드 페이스면을 정확하게 놓는 것이 거리감을 맞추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잖아요. 숏퍼팅은 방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 미니 자이언트 커브백이라는 이 퍼터가 좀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전 모델에선 없었던 새로운 밀링 이중 cavity sight line은 골퍼가 타겟 라인을 좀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 페이스면에는 새로운 deep swirl milling이 도입되어서 젖은 상태에서도 안정감 있는 터치감과 볼의 직진성을 향상시켜줍니다. 전작에 비해서 볼의 롤, 즉 구름이 매우 좋아졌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자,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양극 처리된 블랙과 로즈 골드의 색상 조합으로 좀 더 고급스럽고 우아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데요. 사실 전작은 조금 밋밋한 색감 조합, 색깔 조합이 있었었는데 이번 작에서는 이런 블랙과 로즈 골드의 조합이 굉장히 잘 어우러진 것 같습니다. 자, 저도 이 미니 자이언트 커브백 모델을 오늘 처음 받아봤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 좀 몇 번 저도 쳐보면서 터치감이라든가 이 퍼터에 느껴지는 느낌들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이 씨모어 퍼터만의 또 장점이 또 있죠. 자, 바로 완벽한 페이스 밸런스입니다. 페이스 밸런스. 이 퍼터 같은 경우에는 양쪽 사이드 쪽으로 추가, 무게추가 달려 있어서 클럽 페이스면이 흔들림을 최소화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기존 퍼터들 같은 경우에는 이 퍼터를 우리가 똑바로 똑바로 움직이려고 해도 어느 정도는 한쪽으로 좀 휘려고 하는 성질이 있거든요. 약간 열린다든가 아니면은 뭐 닫힌다든가. 근데 이 씨모어 퍼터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을 완벽하게 잡았다는 거죠. 이 무게치와 페이스 밸런스를 통해서. 자, 이 부분을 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 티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티를 두 개 준비하셔가지고요. 이 퍼터 끝에다가 티를 하나 꽂으시고요. 이렇게 티를 하나 꽂으시고, 그리고 나머지 티로 퍼터의 중앙 부분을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앞쪽으로 밀어주세요. 자, 이렇게 밀어주세요. 자, 지금 보면은 쟤 유프로 뭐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잘 보시면 이 헤드의 페이스면이 그대로 똑바로 위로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죠. 헤드 페이스면이 이렇게 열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닫히거나 하고서 올라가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페이스 밸런스가 정말 좋다라는 거거든요. 내가 힘을 주고 있지 않고 있는 상태에서 퍼터를 밀었을 때 헤드가 움직이지 않는다. 제가 티를 지금 세게 잡고 있는 게 아니에요. 자, 근데 만약에 제가 이거를 비교를 해드리기 위해서 타사 브랜드의 퍼터를 또 하나 가지고 와봤는데, 똑같은 센터 퍼터예요. 이 퍼터로 한번 티드릴을 했을 때 어떻게 나오냐. 자, 보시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티로 퍼터를 밀었을 때는 이 퍼터 같은 경우에는 우측으로 살짝 헤드 페이스면이 열리죠. 자, 그러면은 이 퍼터 같은 경우에는 내가 똑바로 똑바로 퍼팅을 해도 조금은 우측으로 열리려고 하는 성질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신기하죠? 똑같은 센터 퍼터인데 어떤 거는 페이스면이 크게 돌지 않고, 그리고 어떤 퍼터는 헤드 페이스면이 조금은 열려서 움직이고, 요 작은 차이가 퍼팅을 할 때는 큰 차이가 됩니다. 이 페이스 밸런스를 통해서 퍼팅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를 한번 또 봐야 되니까, 자, 제가 일단은 몇 번 쳐볼게요. 오, 일단은 어드레스가 잘 나와요. 오케이. 어, 좋은데? 야, 어, 약간 라이가 있네. 자, 하나 더.
오케이. 이 페이스 면이 그 타사 브랜드 중에 S사, 스코티 카메론의 밀링과 되게 흡사하게 돼 있어요. 맨들맨들하지 않고요, 오돌토돌합니다. 자, 그래서 어떤 터치감이 드냐, 조금은 딱딱한 느낌이 들어요. 딱딱한 터치감. 그래서 그 S사나 좀 터치가 딱딱한 퍼터들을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 이질감 없이 퍼터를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요 뒤에 가운데에 이제 마크를 했을 때 선을 이어주는 이 alignment를 좀 잘 잡게 해주는 이 선들이 있잖아요. 이 선들이 세 개로 늘어나면서 어드레스를 취했을 때 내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를 조금 더 명확하게 쉽게 라인을 제시해 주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제 느낌은 좀 임팩트 때 터치감은 좀 딱딱한 느낌이 있고, 그리고 헤드가 조금 커서 바닥에 좀 지면에 달라붙어 있는 느낌이 든다. 자, 그리고 헤드는 묵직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 제가 좀 페이스 컨트롤을, 페이스 밸런스가 좋다라고 퍼터를 설명을 드렸는데 어떻게 이거를 좀 보여드리면 좋을까 하다가 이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자, 눈을 감고 퍼팅을 해보는 거예요. 자, 제가 눈을 감고 퍼팅을 몇 개 좀 해볼 텐데 진짜로 눈을 감고 헤드 페이스면에 집중을 해볼게요. 헤드 페이스면이 좀 흔들리는 느낌이 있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말을 해보겠습니다. 어드레스를 할 때까지 눈 뜨고 눈 감고. 오, 터치 좋다. 오, 터치 좋았어요. 자, 안 들어갔지만. 자, 이번에도 다시 눈 감고. 야, 눈 감으니까 <laughs> 눈 감으니까 터치감이 더 좋은데? 자, 한 번 더 다시. 자, 눈 감고. 이거 살짝 열려 맞은 것 같은데. 어, 근데 들어갔네요. 자, 한 번 더 눈 감고. 어, 오케이. 자, 일단은 이 페이스 면에 좀 집중을 해서 네 개를 쳐봤는데 일단은 네 개 다 일정한 위치로 갔죠. 약간 여기가 약간 우측으로 똑바로 lie라고는 되어 있는데 약간 우측으로 살짝 이렇게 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아무튼간 이 헤드 페이스면이 움직이는 동안에 그렇게 많이 열리거나 닫히거나 하는 느낌들은 들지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그냥 왔다가 가는 느낌이었어요. 묵직한 느낌도 좀 있고, 그리고 눈을 감고 퍼팅을 하니까 임팩트가 아까는 좀 딱딱한 느낌이 들었는데 이번에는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들이 좀 있었다. 자, 이번에는 타사 브랜드의 퍼터도 한번 눈을 감고 퍼팅을 몇 번 한번 해볼게요.
자, 눈 감고 요거 오케이. 요거 좀 열려 맞았는데? 자, 한 번 더. 자, 눈 감고 요거 좀 열려 맞았다. 어, 확실히 아까 이 퍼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열리려고 하는 성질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눈을 감고서 내가 페이스면을 직접 보지 않고서 퍼팅을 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임팩트 순간에 아까보다는 조금 더 열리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오케이, 요거는 제가 눈을 좀 늦게 감은 것 같은데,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눈 감고, 자, 요거는 조금 열려. 오케이. 자, 일단은 들어가긴 들어갔어요. 근데 들어갔지만 일단은 거리가 좀 짧게도 짧고, 이 퍼터 같은 경우에는 씨모어 퍼터보다는 조금 더 흔들려지는 느낌들이 좀 있고, 특히나 이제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 헤드 페이스면이 조금 오픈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들어요. 눈을 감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눈을 감고 퍼팅을, 퍼팅을 해보시면 바로 아실 수가 있을 텐데, 눈을 감으니까 약간은 좀 열리는 듯한 느낌이 바로 들었어요. 제가 다시 이 퍼팅 연습장을 방문을 했습니다. 옷도 최대한 비슷하게 입고 왔는데, 자, 왜 다시 왔냐면 사실상 이 씨모어 퍼터를 사용하시는 주된 골퍼분들은 보통 아마추어 골퍼분들인 경우가 대다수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인 제가 쳐서 어떠한 느낌이 드는지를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우리 아마추어 골퍼분이 직접 쳐서 어떠한 느낌이 드는지를 전달시켜 드리는 게 훨씬 더 와닿으실 것 같아서 제가 어렵게 또 한 분을 모셨습니다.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테니스 전공했던 이용주고요. 저번에 유용혁 프로님 그 유튜브 촬영에 좀 도움을 드렸었는데 도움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laughs> 아, 예, 잘 됐습니다. 네.
아, 그리고 요즘에 그때 이후로 이제 골프에 완전 빠져가지고 오늘 이제 프로님의 이제 퍼터 소식이 또 있다고 해가지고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오. 네. 저번보다 사실 실력이 진짜 많이 늘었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다행히도 정말 알맞은 지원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요즘에는 거의 싱글에 육박한다라는 소식을 제가 얼핏 들어서 좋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퍼터 한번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네. 일단은 첫 번째로 이 씨모어 퍼터 드리기 전에 이 씨모어 퍼터와 같은 센터 퍼터인 타사 브랜드의 퍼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요거 몇 개만 한번 쳐보시고 쳐본 다음에 두 퍼터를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아, 이건 약간 그립감이 되게 가볍네요.
어, 그런 느낌이 드시나요?
네.
어, 오케이. 확실히 실력이 많이 늘었네요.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어, 오케이, 좋고. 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헤드가 좀 열려 맞은 건가요?
방금 약간 오른쪽으로 약간 열려 맞아가지고
어, 네네. 자, 마지막 하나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잘하셨고. 그러면은 이 다음에는 요 씨모어 퍼터 드려볼 테니까요. 요것도 한번 네 개 정도 쳐보시고 이 퍼터와 좀 어떠한 느낌이 다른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다시. 오, 확실히 이 첫 번째 퍼팅을 했을 때보다는 더,
이게 확실히 뭔가 이제 무게가 좀 있어가지고 흔들림이 약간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물론 저것도 잘 됐는데 약간 저한테는 제 느낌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좀 약간 가벼운 느낌?
어, 흔들림이 더 적어요? 네.
근데 이거는 약간 이제 무게감도 있고 그립감도 되게 저한테는 두꺼, 두꺼운 게 저한테는 되게 편해서 흔들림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아, 그러시구나. 네. 나머지 두 개도 마저 좀 쳐주시죠. 어, 퍼팅이 많이 좋아졌네요. 야,
근데 이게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 마치 저, 저는 또 등치가 있어서 근데 등치에 있는 거에 비해 이제 제가 이제 테니스를 전공했기 때문에 흔들림이 되게 몸의 움직임이 많은데 무게가 있어서 이제 약간 그런 거를 이제 조절을 해주고, 그다음에 이 빨간 점 이제 어드레스 할 때 이 빨간 점을 안 보이게끔 이제 어드레스 하다, 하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이제 어드레스 자세를 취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죠? 네. 네. 어, 좀,
어, 저는 약간 어드레스가 이제 좀 잘 안정적으로 자세를 못 잡는 스타일인데 이, 어, 이 빨간 점 안 보이게끔 해보니까 되게 면이 잘 일자로 맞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약간 이게 초보자분들한테도 뭔가 이제 몸 많이 사실 골, 골린이들은 이제 몸에 흔들림이 많을 텐데 저처럼 어, 그런 거 방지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그렇죠. 네, 흔들림 많으시니까. 네. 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사실 이 첫 번째 드림 퍼터가 조금 가볍기도 하고 그립의 차이도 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또 하나 좀 비슷한 느낌의 퍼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아무래도 좀 씨모어 퍼터가 좀 무게감이 있고 흔들림이 적은 퍼터다 보니까 그런 느낌을 좀 낼 수 있는 퍼터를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 이것도 몇 개 좀 쳐주시고 치고 나서 좀 차이를 한번 또 보도록 하죠.
네.
네. 야, 기본적으로 퍼터를 잘하네.
오, 오케이.
좀 다르긴 하네요. 뭔가 예, 이 예, 씨모어 퍼터랑 이것도 나름 괜찮은데 전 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이 퍼터를 예, 예, 씨모어 퍼터가 되게 뭔가 무게감도 진짜 이 뭐 무, 장비빨을 내세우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만큼 예, 탐나네요.
좀 씨모어 퍼터랑? 네. 네. 저 씨모어 퍼터가 훨씬 더 나아요? 오, 야. 있고. 네. 좀 탐난다? <laughs> 오케이. 나머지 두 개만 좀 쳐보시죠. 음, 오케이. 한 번 더, 하나만 더 할게요. 음, 오케이. 자, 조금 퍼터를 마지막으로 다 쳐봤는데 좀 어떤가요? 느낌이?
이 퍼터 보면 이 alignment 이제 선이 보이시잖아요.
네, 정렬을 맞춰주는. 네.
정렬에 맞춰준 선이 여기 이 퍼터에는 지금 하나밖에 없는데 시, 씨모어 퍼터는 지금 줄이 alignment 줄이 이 정렬하는 줄이 세, 세 줄이다 보니까 오히려 저는 이 씨모어가 이제 좀 뭔가 라인 잡기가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세 개예요. 네, 맞아요. 편하십도.
네.
오, 신기하네요.
그리고 이게 이제 이거보다는 좀 더 가볍기 때문에 저는 항상 그 흔들림을 이제 강조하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어야 되는 게 저는 씨모어를 약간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어, 네, 말씀하시고. 네. 어, 괜찮으셨다.
예.
어, 오케이. 사실상 조금 더 이제 싱글을 조금 더 자주 치고 조금 더 편하게 치시기 위해서 네. 이제 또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자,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일단 내기 골프를 치고 있어요.
네.
내기 골프를 치고 있는데 정말 중요한 상황입니다. 따당이 붙었어.
네.
따당이 붙었고 아니면 뭐 저녁 내기 되게 큰 걸 해요.
그렇죠.
그런 중요한 퍼터를 앞뒀을 때 어떤 퍼터를 선택을 해보시겠습니까?
저는 지금 써봤는데 어, 무조건 씨모어.
네. 어, 괜찮아요?
왜냐면 공의 안정감으로 일단 가야지.
그렇죠.
아무리 감이 좋아도 일단 퍼터가 이제 공의 안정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씨모어를 추천드리기도 하고, 일단 저는 그립감이 되게 좋습니다.
네. 어, 일단 그립도 좀 마음에 드신다.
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요렇게 좀 연습을 한번 해봤는데, 어, 개인적으로 좀 마지막으로 한 몇 개 정도 더 쳐보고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네. 자, 요거 해서 요 정도만 다시. 자, 사실 좀 이런 센터 퍼터들이 어렵다라는 편견이 있습니다. 자, 근데 사실상 좀 쳐보시니까 어떤가요? 진짜 센터 퍼터 좀 어렵나요?
그런 인식과 이제 많은 얘기를 들었는데 저 이거 근데 개인적으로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
네.
이거 써보니까.
어, 그래요?
예.
어.
결국엔 실력도 중요하기도 해야 되고.
아, <laughs> 그죠, 그죠, 그죠.
예, 근데 이 씨모어 한번 사용해 보시면 그런 인식은 좀 이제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어, 네. 좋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마추어분을 모시고 퍼팅을 좀 쳐보는 시간을 가져봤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씨모어 브랜드에서 이번에 새로 출시한 미니 자이언트 커브백이라는 퍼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고 좀 쳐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었는데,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역시는 역시다. 자, 크게 모난 데 없고요. 그리고 안정감을 느끼는 퍼터를 하기에는 이 퍼터가 최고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내가 좀 더 일관성 있는 퍼터를 원한다, 그리고 숏퍼팅에 대한 성공 확률을 높이고 싶다 하시면 이 퍼터 정말 좋은 선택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퍼터에 대해서 궁금한 내용이나 좀 알고 싶은 정보가 있으시다면 유튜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